어린이 놀이시설법 제삼 장 제십일 조 어린이 놀이시설의 설치. 어린이 놀이시설을 설치하는 자, 이하 설치자라 한다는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 제십칠 조에 따라 안전인증을 받은 어린이 놀이기구를 행정안전부 장관이 고시하는 시설기준 및 기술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하여야 한다. 제십일 조의 이 어린이 놀이시설의 신고. 설치자는 제십일 조에 따라 어린이 놀이시설을 설치한 경우 제십이 조 제일 항에 따라 설치검사를 받기 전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관리감독기관의 장에게 어린이 놀이시설의 명칭 및 설치장소 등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신고하여야 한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일 항에 따라 신고를 받은 경우에는 제십구 조의 이에 따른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 시스템의 제일 항에 따른 신고사항을 입력하고 어린이 놀이시설에 어린이 놀이시설 번호 이하 시설 번호라 한다를 부여하여야 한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이 항에 따라 시설번호를 부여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시설번호를 신고인에게 알려주어야 한다. 제십이 조 어린이 놀이시설의 설치검사 등 설치자는 제십일 조의 규정에 따라 설치한 어린이 놀이시설을 관리주체에게 인도하기 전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안전검사기관으로부터 설치검사를 받아야 한다. 관리주체는 제일 항에 따라 설치검사를 받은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안전검사기관으로부터 이 년에 일 회 이상 정기시설검사를 받아야 한다. 안전검사기관은 제일 항 및 제이 항의 규정에 따른 설치검사 및 정기시설검사를 행함에 있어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 관리주체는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설치검사 및 정기시설검사에 합격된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해서는 이용자가 알 수 있도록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설치검사 및 정기시설검사에 합격되었음을 나타내는 표시를 하여야 한다. 제십삼 조 검사 불합격 시설 등의 이용금지 및 개선. 설치자 또는 관리주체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지체 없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에 따라 어린이 등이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이용금지 조치를 하고 해당 관리감독기관의 장에게 그 사실을 통보하여야 한다. 제십이 조 제일 항에 따른 설치검사를 받지 아니하였거나 설치검사에 불합격된 경우, 제십이 조 제이 항에 따른 정기시설검사를 받지 아니하였거나 설치검사에 불합격된 경우, 제십육 조 제일 항에 따른 안전진단에서 위험하거나 보수가 필요하다는 판정을 받은 경우, 설치자 또는 관리주체는 제십이 조에 따른 설치검사나 정기시설검사에서 불합격 통보를 받았거나 제십육 조에 따른 안전진단에서 위험하거나 보수가 필요하다는 판정 통보를 받은 경우에는 그 통보를 받은 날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시설 개선 계획서를 관리감독기관의 장에게 제출하고 수리 보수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다만 이 개월 이내에 시설 개선 등을 완료한 경우에는 시설 개선 계획서를 제출하지 아니할 수 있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이 항에 따라 제출받은 시설 개선 계획서의 적정성을 검토하여 필요한 경우 보완을 요구할 수 있으며 설치자 또는 관리주체는 정당한 사정이 없으면 이에 따라야 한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이 항 단서에 따른 시설 개선의 완료와 제삼 항의 계획서에 따라 시설 개선의 이행을 확인 점검하여야 하며 그 확인 점검 결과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설치자 또는 관리주체에게 기한을 정하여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을 보완하도록 명하여야 한다.